안녕하세요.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에 빠르게 사용 가능한 대출만 알려드리는 짧은 대출입니다.
휴대폰에는 콘텐츠 이용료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흔히 정보이용료라고 많이 불립니다. 이 정보이용료는 소액결제처럼 온라인 상품을 구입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소액결제랑 같은 한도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전혀 다른 한도라서 소액결제 한도를 모두 사용하셨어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콘텐츠이용료 현금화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 후 좋은 정보 알아가시길 바랄게요. 콘텐츠이용료는 흔히 모바일 게임 아이템 구매, 모바일 앱 구매 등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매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소액결제처럼 결제처가 자유로운 게 아니라서 사용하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제일 궁금하신 부분들이 소액결제 미납이어도 사용이 가능하단 점과 결제처가 별로 없는데 어떻게 현금으로 바꾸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은 그 이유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액결제부터 이야기해보자면 소액결제는 대부분 이용을 하실 때 승인번호를 입력하셔야 하는데요. 그 승인번호를 발송해주는 곳이 결제 대행사라는 곳입니다. 하지만 콘텐츠 이용료로 결제할 때는 바로 결제가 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는데요. 그건 콘텐츠 이용료는 결제 대행사라는 곳이 없어서 미납이나 소액결제 한도가 없어도 결제가 가능한 것입니다. 소액결제 같은 경우 승인번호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결제 대행사에서 승인이 나야 승인번호를 받으실 수 있는 방식인 거고, 콘텐츠이용료 같은 경우 대행사 승인이 필요 없이 결제가 가능해서 완전 따로 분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제처가 자유롭지 않아서 현금으로 바꾸는 것이 어려우실 텐데 비상금 플러스 콘텐츠이용료 한도 매입업체를 이용하시면 5분 안에 현금으로 교환이 가능한데요. 비상금 플러스는 콘텐츠이용료 전문 매입업체이며 오랜 기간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65일 24시 연중무휴로 운영 중이어서 언제 어디서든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부담 없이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오늘 영상 고정 댓글에 비상금 플러스 공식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드렸으니 접속 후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실시간으로 상담원이 배정되어 빠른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급한 돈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